오늘의 한국경제 탑3 홈플러스 영업 단축 폐점 홈플러스가 오는 10일부터 전국 모든 점포를 오후 10시에 문 닫기로 했습니다. 매출 감소와 임대료 부담으로 인건비운영비 절감을 위한 조치입니다. 연내 15개 점포는 조기 폐점될 예정이라 지역 상권에도 큰 영향이 예상됩니다. 국가채무건보 재정 전망 악화 정부 전망에 따르면 20년 뒤인 2045년 국가채무비율이 GDP의 100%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의무지출은 늘고 성장률은 둔화되면서 재정 건전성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건강보험은 2033년에, 국민연금은 2064년에 고갈될 것으로 예측돼 증세지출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삼성 로봇 투자 확대, 삼성전자가 자회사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 로봇 아인드디 인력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상반기 투자 규모가 이미 지난해 연간 수준에 달하며 인재 영입도 다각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 끝.